네, 안녕하세요. 신성우입니다. 어, 오늘부터 십사 회 이 주 동안 여러분들이랑 행정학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이번에 이순환 강의 커리큘럼의 목적 뭐 이런 것부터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어, 지금 이순환 때 제가 여러분들이랑 제일 처음에 하려고 하는 거는요, 행정학 전반 내용을 그냥 리마인드 할 겁니다. 당연히 이순환이다 보니까 제 강의를 들었거나 아니면 다른 분의 강의를 들었거나 관계없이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들었다는 내용을 전제로 할 거고요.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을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드린다기보다도 그냥 전체 내용을 훑어드린다는 생각으로 이제 행정학 전체 내용은 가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눠드렸던 파일 그 자료 중에서요, 이게 좀 제일 두꺼운 거 있어요. 피피티만 쭉 모아져 있는 거 있거든요. 사실 원래 이거를 일 순환 때 사용하려고 했다가 일 순환 때 좀 제 강의를 예비순환 안 듣고 일 순환부터 듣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이제 사용하지 않았던 피피티예요. 이 자료 가지고 기본적으로 피피티 내용만 가지고 일단은 훑어드릴 겁니다. 훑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통해서 이번 이 순환에 좀 강점을 둘 거는요. 어, 일 순환까지만 하더라도 뭐 총론 부분은 총론대로 쭉 가르치고 그 다음에 각론 부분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총각론을 조금 연계하려고 하는 게 뭐 강의를 하면서 좀 이순환 때 차별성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랑 이순환 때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는 답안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제가 답을 좀 여러분 답 쓴 거를 보고 강의를 뭐 행정학을 조금 해보면서 느낀 게 제 옛날에 점수를 받았을 때도 그렇고요. 공부를 많이 하는지랑 관계없어요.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행정학 점수 안 나온 사람은 계속 안 나옵니다. 공부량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또 공부를 얼마 안 해도 잘 쓰는 사람은 되게 잘 쓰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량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좋은 답안을 쓰는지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되려면은 여러분이 먼저 좋은 답안이 뭔지부터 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안에 대해 가지고 이번에 좀 어, 모르는 논점에 답하는 방법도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하고요. 아는 걸 제대로 쓰는 것도 이야기 드리려고 하고, 기본적으로 좋은 답안이 뭔지, 답안 구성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그 제 강의에서는 모의고사를 열네 번, 열세 번 봅니다. 열세 번. 그러니까 지금 오늘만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날 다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모의고사를 볼 거고, 어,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뭐 조금 이따가 다시 이어서 말을 할 건데, 어, 단문도 하나 붙여가지고 모의고사 육십 분에 그 단문 쓰는 것까지 해가지고 칠십 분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조금 이따 그거는 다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는 일 순 때는 제가 문제를 다 찍어드렸거든요. 이번에 우리가 이만큼 공부를 하니까 이 문제가 나올 겁니다. 다음번에 이 문제가 나올 겁니다. 공부해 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순 때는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진도 범위 내에서 다만 입법고시랑 행정고시 기출에서만 나올, 낼 거예요. 입법고시랑 행정고시 기출에서만 문제를 내는데 해당 진도 범위에 있는 일 순환 때 주로 다루지 않았던 것, 정말 가급적으로 꼭 겹쳐야 되는 문제가 아니면은 일 순환 때 다뤘던 내용 문제는 다시 풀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 순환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일 순환 강의 듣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이 순환 제 강의까지 뭐 문제를 푸시면은 그러면 거의 전체 기출문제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한번 다 훑는 정도 뭐 수준이 될 겁니다. 그렇게 일 순환이랑 뭐 이 순환이랑 연결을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이 수업에서 이제 세 가지 꼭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기다가 제일 첫 번째가 방금 했던 것처럼 그 행정학 전체 개관, 개관을 하고, 두 번째가 답 쓰는 것, 답안. 답안은 이제 매일매일 매일 오십 점 진도 범위에 맞춰가지고 기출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점 단문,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여러분한테 해드려야 되는 게 브리타를 좀 준비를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저도 고시동에서 공부를 해봤고, 저도 뭐 십 년 전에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가르치는지도 알고, 이번에도 뭐 삼순 자료 같은 것도 박교원 선생님 삼순이랑 송 박사님 삼순 같은 거 다 자료를 저도 한번 보긴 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출문제를 뭐 제 일 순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 순 기출문제 보면 나오는 게 또 나오거든요. 사실요. 행시는요. 주제가 진짜 정해져 있어요. 오 급 기출 같은 거. 근데 그 논문 같은 거, 논문 읽으면 재밌어요. 솔직히 논문 읽으면 재밌는데, 여러분한테 소개드리면은 또 막 그 재밌단 말이에요. 재밌는 <laughs> 논문들 가지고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은 막 공부하는 것 같은 느낌 들고 논문 열심히 읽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삼순 때도 마찬가지야. 삼순 때도 안 하려고요. 새로 나오는 논문에 있는 내용이 기출문제로 출제된다라는 건 출제 방식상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이번에 출제도 뭐 저도 뭐 행정학을 제가 출제해 본 적은 없는데 피셋은 다섯 번 들어가면서 거기 같은 시험 출제과여서 뭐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야기도 듣고 뭐 다 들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일단 애당초 시험 문제는 그, 그 전에 먼저 출제하시는 선발위원님들이, 그러니까 그 출제위원님들이 있고, 거기 전에 들어가서 선정위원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전년도 합격생이 한번 스크리닝을 해가지고 문제가 나오는데, 뭐 논문에만 어떤 교수님의 논문에 딱 나오는 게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게 정말 베이직한 논문이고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 아닌 이상 그냥 다 자기만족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막 저도 되게 제가 관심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박경호 교수님이 매번 나눠주시는 논문 중에 하나인데, 그 일본의 속, 일본에서 나오는 그 사무차관 제도 정말 저 관심 많거든요. 우리나라에 있는 정치랑 뭐 행정 분야에서 뭐 나중에 제가 다시 복학하면서 좀 더 연구해보고 싶은 분야이기도 한데 안 나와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시험 문제에 나오겠어요. 단독 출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논문들은 알아두면은 여러분이 답에다가 나중에 하나 플러스 알파로 더 쓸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전혀 하등 도움이 안 된다고 확신해요. 진짜 확신하는 정도예요. 그럼 브리타가 논문에서도 그렇고, 그럼 대학 모의고사를 통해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느냐? 저도 여러분 마음도 다 알고 저도 손공부를 해봐가지고 뭐 몇 년 전에 연대 대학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연대 맞나? 한양 뭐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간 그 공공선택론, 공공선택론 모형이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대학 모의고사를 풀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온 것도 알고 있는데, 공공선택론은 사실 나올만 하니까 나온 거고요. 가장 베이직한 주제였던 거고 그게 좀 맞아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기적으로도 시의성도 좀 있었고, 왜냐하면 당시에 그 실제로 뉴스에서 많이 나왔거든요. 그 이슈에 대해 가지고는. 그러니까 학력 격차, 그 초등학교에서 뭐 제대로 그 줌을 활용한 교육이 안 된다 이런 게 이슈가 돼가지고 나왔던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닌 것들 대학 모의고사 막 저도 작년에 대학 모의고사 봤는데 어 저희 학교 대학 모의고사 보면은 막 공기업 나와가지고 이에스지, 이에스지 서울대에서도 이에스지 막 말하고 하면은 또 솔깃해. 왜냐면 저도 한번 예전에 대학원 생활 제대로 할 때 막 이에스지 가지고 연구 논문 막 쓰고 같이 막 연구 용역하고 했던 게 있단 말이에요. 공공 보면은 아, 공기업 이에스지가 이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도 보면 막 솔깃하고. 근데 시험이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나올 수가 없었던 문제예요. 솔직히 말해가지고요. 공기업 이에스지 문제가 떴다? 그러면 다 솔직히 다 틀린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가장 근본으로 돌아가가지고 어떤 게 브리타가 나오고 여러분들이 브리타라고 여길 만한 게 뭐냐? 거기 시험 출제과에 딱 들어가면요. 행정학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서고 하나에 딱 행정학이라고 써 있어요. 거기 나와 있는 책에 없는 내용 못 나옵니다. 마지막에 다 스크리닝 하거든요. 거기 나와 있는 옛날에 그래서 제 저 그 계속 교재를 사요. 그래서 그때도 막 어떤 모 어떤 학생이 검수 들어간 사람들이 거기 있는 책 이름 써가지고 자기 수험 준비하는 후배들 주겠다고 썼다가 걸려가지고 막 다 압수당하고 막 그러기도 했거든요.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이라는 게 이미 공개돼 있는 거야. 시중에 나와 있는 교수님들의 교과서 내용이 여러분들이 출제에 사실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교과서로 나오고 교과서에 담겨 있고 그게 뭐 이런 강사 뭐 이런 책은 사실 거기 꽂혀 있지도 않아요. 꽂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뭐 재밌는 행정학 정도로 꽂혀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그것도 그 속에서 어떻게 바라볼지는 모르겠지만 교수님 책이 기본이에요. 교수님 책에 있으면 나오는 거고 교수님 책에 없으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럼 브리타라는 것도 결국 제 이건 정말 뭐 여러분이 제 강의를 듣고 내년에 내, 내년에 삼순에서 어떤 강의를 듣는지 관계없이 논문으로 브리타가 나오진 않아요. 그건 여러분의 점수를 오십 점 중반, 오십 점 후반 정도로 받을 수 있는 분들이, 그리고 그거 몰라도 육십 점 넘어. 근데 그때 이제 점수를 내가 플러스 알파를 받고 싶을 때나 생각해야 되는 선택지가 대학 모의고사 아니면은 그냥 그 뭐 방금 말했던 논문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기본에만 충실하면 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럼 그 기본이라는 게 뭐냐? 요즘 드는 생각이 칠, 구급인 것 같아요. 칠, 구급에서 개념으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칠, 구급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니야. 칠, 구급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니고, 아, 문제도 물론 풀어야죠. 이따가 뭐 쉬는 시간 끝난 다음에 칠, 구급 문제도 한번, 오늘도 칠 급 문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칠, 구급에 나오는 개념인데 여러분이 답을 못 쓴다. 그럼 나오면 브리트잖아요. 칠, 구급에 나오는 내용들은, 그리고 출제진이 겹, 겹쳐요, 여러분들. 칠 급이랑 구 급에 행정학 들어가시는 교수님들이 오 급에도 들어갑니다. 행정법도 마찬가지고 교수님들이 겹쳐요. 거기 들어가 있는 교수님들 몇 없는 분들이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칠 급에 이건 뭐 얼마 전에 작년에 올해 올해구나 얼마 전은 아니고 서울대 행대에서 작년 문제 출제하신 분이 서울대 행대에서 이제 특강하셨거든요. 서울대 행대에서 특강하면서 서울대 행대에서 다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누가 들어가는 거 다 말했던 거고 방금 제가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근데 겹치기 때문에 칠, 구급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이 못 쓰면은 그게 불이타라고 확신해요. 요즘 드는 생각이 그 확신입니다. 근데 이 신림동 이 오 급 공부하는 데서 좀 안 좋은 게 그걸 연결을 안 시키거든요. 칠, 구급에 나왔던 개념들을 별도로, 그렇다고 여러분이 칠, 구급 교과서를 보면서 막 그 짜잘짜잘한 것들을 외울 수 없잖아요. 근데 적어도 칠, 구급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빈출 개념들 같은 거는 물어봤을 때 여러분이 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제가 생각한 불이타를 대비하는 이 순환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어, 솔루션이라고 이번에 강의 준비를 어떤 거에서 차별화를 드리고 어떤 거에서 여러분한테 답을 드려야 될지에 대해 가지고 가져온 내용입니다. 뭐 여기서 그래서 제가 이제 세 번째 해드리는 게 불이타는 칠 급이랑 구 급에 나오는 개념들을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도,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표현들이 교수님들이 합의해가지고 나온 표현이거든요. 거기 나와 있는 definition이 출제하시는 교수님들이 합의해가지고 만든 definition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을 외워도 사실 거기 칠, 구급에 나오는 표현을 여러분이 그거를 뭐 객관식 보듯이 답을 맞추겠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은 외워서 써야죠. definition을 외우더라도 제가 저도 이번에 기출문제 보면서 칠, 구급 객관식에 나온 선지의 표현을 암기해가지고 답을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거기 나오는 내용들은 다 교수님들이 정리를 해서 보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거기까지, 거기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커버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수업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일단 일 교시는 시험이 일단 칠십 분이에요. 그래서 시작했던 원래 한 시부터 두 시 십 분까지 시험을 칠 거고요. 한 시부터 두 시 십 분까지 시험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십 분 쉬고 두 시 십 분이 시작이 아니라 두 시 이십 분에 시작입니다. 두 시 이십 분에 시작을 할 거예요. 수업은 두 시 이십 분에 시작을 할 거고요. 단문은 아, 또 하나 뭐로 할 거냐면요. 자, 여러분 나눠드렸던 자료 중에서 그 개념 외우기 데이 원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개념 외우기 데이 원이라고 되어 있, 있는 게 있는데요. 음, 찾으셨죠? 그 개념 외우기 데이 원이 뭐냐면요. 이게 오, 올해 문제 잠깐 보려고 하고 있어요, 같이. 자, 올해 문제입니다. 올해 문제인데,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이 이천이십삼 년도 문제 중에서 개념들을 제가 다 여기다가 개념 외우기에 옮긴 거예요. 관료제는 그냥 제가 쓰고 싶어가지고 하나 넣은 거고, 그 다음에 정부 실패라고 되어 있는 거, 울프 주니어의 정부 실패까지는 뭐 여기까지 쓰라 그러는 거 좀 과할 것 같아가지고 울프는 따로 뺐어요. 그리고 어차피 제 수업 들으면은 저는 올해 시험이 나왔건 안 나왔건 울프를 워낙 강조하기 때문에 계속 수업 때 듣게 될 겁니다. 근데 제일 처음에 여기 나왔을 때 정부 실패 쓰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문제를 할 때 서론을 이따가 제가 이야기 드리겠지만 서론을 쓰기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면요.
여기는 울프가 주장한 정부 실패의 원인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정부 실패가 먼저 definition을 서론에다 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정부 실패는 무엇 무엇이다라고 definition을 잡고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쓰려고 하면은 내년에 시험장에서 그렇게 쓰려고 하면요, 외우고 알아야 돼요. 알아가지고 바로 쓸 수 있게 손에 숙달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정부 실패라는 거, 여기 데이 개념 외우기 데이 원이라고 나와 있는 거에서 정부 실패라고 되어 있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쭉 개념만 뽑아가지고 그 전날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 책을 활용하시건 아니면 제 수업을 예비 일순환 안 들으신 분은 여러분이 공부했던 어떤 교재든 관계없습니다. 해당 교재를 가지고 이 여기 써있던 거 가지고 답으로 쓸 수 있게 문장, 단문이에요. 단문. 완전 단문. 단문으로 그냥 개념만, 그리고 굳이 더할 수 있다 그러면 뒤에 특성 더 붙여가지고 두 문장으로, 길어야 두 문장으로 다 압축해가지고 답을 쓰게 만들어주세요. 여러분이 자료해가지고 여러분이 먼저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드시면은 그것 중에서 시험날은 이제 두 문제 두 개 쓰게 할 거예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쓰게 할 겁니다. 세 개 쓰게 해야 되겠구나. 십 점 정도 분량이 될 거면은 definition 세 개 좀 써보다가 나중에 좀 되면 네 개까지 쓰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세네 문제가 나오면은 그거를 답에다가 definition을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 채점해가지고 드릴 거고, 그 다음번에 여기다가 제가 물론 제 교재지만 제가 채워가지고 내용을 개념을 써가지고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공부를 한번 해서 이거를 채워서 외워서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제가 채워가지고 그 다음에 내용을 드린 다음에, 그러면 십사 일이잖아요. 십사 일 동안 시험 치는 거는 열세 번이니까 열세 번 외워야 된단 말이에요. 열세 번을 외우게 되면은 하루에 한 열 개씩 외우게, 열 개가 아니지 스무 개 넘게 외우게 되면은 거의 한 이백육십 개 개념 맞죠? 이백육십 개 개념 정도를 보게 된단 말이에요. 겹치는 거 최대한 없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겹치는 거 최대한 없게 하는데, 뭐 그러면은 뒤쪽에 칠 급 있는 걸 다시 끄집어내서라도 어떻게든 개념을 하려고 해요. 뭐 주-, 조금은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든든할 거예요. 그거 외워두면은 개념만, 솔직히 행정학이 개념만 똑바로 알아도 각 이론에 대해 가지고 그걸 여러분이 한 문장의 말로 대-, 개념만 제대로 답할 수만 있어도 오십 점 이하를 받을 수가 없는 시험이에요. 점수가 그렇게 안 나옵니다. 오십 점 이하가 나왔다라는 거는 묻는 거에 똑바로 안 하거나 개념 똑바로 못 썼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소설 썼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이 개념만 제대로 외워도 정말 든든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통해 가지고 매번 시험을 치는 답안의 단문 작업은 이걸로 진행을 할 거예요.